안녕하세요. 김정원 부동산 소장 김정원입니다. 오늘은 밀양시 상동면 옥산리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은 3m의 도로를 접하고 있고요. 지목은 전입니다. 그리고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이곳의 건폐율은 40%와 용적률 100%입니다. 그리고 이곳의 토지의 면적은 토지의 면적이 389평이고 도로 지분이 20평이 있습니다. 이곳의 토지의 면적은 총 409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밀양 IC에서 이곳까지는 약 10분 정도가 소요가 되며 상동역이 인접해 있습니다. 그곳까지는 약 7분이 소요가 됩니다. 이곳은 교통이 아주 편리하고 부산과 울산에서 오신다면 1시간이 넘지 않을 걸로 사료되고요. 그리고 이곳은 토지는 이렇게 잘 가꾸어진 평지입니다. 평탄 작업이 필요가 없고, 그리고 뒤쪽에는 이렇게 산으로 둘러져 있습니다. 토지가 도로보다 높은 곳에 있어서 내려다보는 경치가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토지 앞으로는 개울이 흐르고 있습니다. 개울이 흐르고 배산 임수입니다. 뒤로는 산이 있고 앞에는 물이 흐르는 아주 좋은 위치에 있는 토지입니다. 그리고 이곳에는 자연으로 되어 있는 미니 연못이 있습니다. 이곳은 자동으로 생성되는 연못이고요. 나중에 이곳에 집을 짓거나 하시면 이곳은 예쁜 연못으로 꾸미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곳은 밀양시 상동면 옥산리입니다. 그리고 지목은 전이고요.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바로 이렇게 산을 접하고 있고 본토지는 평지이며 토목공사가 기본적으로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도로 3m를 접하고 있고 밀양 IC에서는 약 10분 거리에 있으며 주변에 상동역이 있습니다.
그리고 부산과 울산에서 오시면 1시간 거리 내에 올 수 있는 곳이고요. 이곳은 도로 사정이 굉장히 좋은 곳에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 동네와는 약 200m 정도 떨어진 곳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 매매 금액은 평당 62만원에 나와 있는 매물입니다. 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김정원이었습니다.